자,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삼일 오늘 목요일입니다. 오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은 어제는 이제 지수가 또, 어, 상승폭을 늘리면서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은 또 지수가 지금 또 하락을 하면서, 그죠? 대부분 종목들이 좀 하락을 합니다. 이제 그런 하락하는 와중에 일부 업종의 종목들만 하나씩 좀 듬성듬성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오늘 바이오 쪽도 오늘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그죠? 호실적을 내면서 지금 급등, 그죠? 삼 점 칠오 퍼센트 급등을 가져가고 있죠. 그 일부 이쪽 플랫폼 주식들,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바이오 이런 쪽은 좀 상승하는 모습인 반면 셀트리온은 오늘도 좀 잘 버티다가 지금 또 눌러버리네, 그죠? 음, 그래서 또 오늘 꼬리를 좀 달기를 기대해 보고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지수가 만약에 이제 지수가 낙폭을 좀 줄인다면은 우리 시장의 종목들이 에, 특히 이제 오늘은 바이오 쪽이 좀 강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으니까 그쪽이 좀 회복이 빠를 것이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 소부장 쪽 부분에서도 일부, 그죠? 에이아이 반도체 쪽 부분은 뭐 오늘 제주 반도체라든지 이런 쪽은 또 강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거든요. 오늘 한미 반도체는 이제 어제 급등을 했으니까 오늘 소폭 조정. 그래서 이것도 또 뭐 주 후반이든, 그죠? 주 후반이든 내일이 그래봐 주 후반이긴 한데 뭐 설 연휴 이후에, 그죠? 또 매수 타임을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올 거예요. 거기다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에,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죠? 결국 이제 매도, 외국인들 매도가 나오면서 지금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이죠. 그 조선주들도 지금 한화오션만 이제 버티고 있고, 한화오션만. 지금 오늘 뭐 한국 조선해양이라든지 또 현대중공업도, 현대 또 중공업도 지금 삼 퍼센트, 한국이 오 퍼센트 급락이죠. 그리고 이제 이차 전지 쪽은 뭐 전반적으로 또 어제 살짝 오른 부분에서 오늘도 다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죠? 그나마 오늘 버티고 있는 쪽은 보면은 일부 이제 반도체 소부장 쪽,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이, 그죠? 좀 버텨내고 있는 그런 모습. 그리고 지수 관련 부분에서 이제 은행주들이, 그 은행주들이 버틴다는 건 진짜 크게 빠질 건 없다고 보여지지만, 오늘 어쨌든 뭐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하이닉스가 오늘 삼 퍼센트, 하이닉스 단계에 사실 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금 밀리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죠? 그런 부분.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는 조금 좋지는 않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자, 어, 바이오 쪽은 이제 알테오젠이, 그죠? 최근에 이제 슬슬 시동을 거는 것 같아요. 알테오젠. 알테오젠이 움직이면서 이제 그 밑에 있는 또 플랫폼 쪽을 데리고 나가는 그런 양상이 좀 되지 않을까 보여진다. 그런 뭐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외국인들이 어쨌든 사천억을 지금 팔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좀 집중적으로 팔고 있고요. 기관들이 팔백육십칠억인데 기관들도 오늘 전반적으로는 매도 치, 매도에 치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죠.
지금 금융투자 쪽도 현재 사백팔십이억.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더라도 금융투자 쪽에서 수급이 매수면 시장은 남도 양호한 흐름을 가져가거든요. 연기금은 매수를 해도 뭐 주가를 상승시키지는 못하는 그런 수급 주체고, 사모펀드, 투신, 보험, 그러니까 기관들 오늘도 계속 파는 그런 모습이고 수급은 좋지 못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미국 시장이 어저께 어쨌든 또 신고가 행진을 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자, 나스닥이 지금 이제 이만 이천, 아, 이만 이백 포인트가, 아, 또 사상 최고가죠. 자, 어제 어쨌든 뭐 이만 포인트 올려놓고 마감을 시켰으니까 이십 일 위에 주가가 있으면 항상 긍정적이다. 근데 이제 어제 주가의 이 그 흐름 부분에서는 아무튼 테슬라가 소폭 또 내리는 모습이었어. 그죠? 반면에 이제 반도체 엔비디아가 강한 흐름을, 뭐 트럼프 정부에서도 이쪽에 에이아이 반도체, 그죠? 뭐 이런 쪽에 또 투자를 확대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제 에이아이 반도체 대장인 엔비디아가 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요즘 뭐 보면은, 음, 애플은 이제 낙폭 과대 부분에서 살짝 올라온 것 같고, 그죠? 어, 그리고 이제, 어, 엔비디아가 어제 아무튼 전고점을 살짝 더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고점이 이제 백오십삼 달러인데, 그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연일 우리 시장에서도 어쨌든 뭐 반도체 쪽에서 최근에 하이닉스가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그래서 미국 시장은 어쨌든 크게 밀리지는 않는 그런 모습에서 안정을 찾고 있는 모습이다. 그렇게 보여지고, 우리 시장에서는 아무튼 이제 오늘 지수부터 보면은, 자, 지수 부분에서 지금 약간 밀리기는 하는데, 자, 오늘 루닛, 루닛이 이제 또 전고점 돌파를 시도합니다. 루닛. 루닛도 잘 기억하세요. 음, 에이아이, 요즘 뭐, 에, 에이아이 임상 시험을 이제 재개를 또 한다고도 하니까. 그죠? 자, 아, 공일 지수 부분에서는 참 오늘, 어제 이제 오늘 이게 좀 백이십 일을 한번 시도를, 그죠? 어제 미국 시장이 좀 했으면 돌파를 하는 걸로 좀 보면 되는데, 오늘 또 오히려 외국인들의 기관들의 매도가 나오면서, 그죠? 지수가 좀 무너지는 모습이네요. 자, 그러나 지수는 꾸준히 저점을 높여나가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지수, 어, 저점만 좀 높여주면 나쁠 거 없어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에, 공공오구삼 삼성전자가 여전히 이십 일 밑이에요. 공공공육 하이닉스는 워낙 단기 급등에 뭐 지금 또 지수가 좀 낙폭을 줄이니까 꼬리 달죠. 반도체는 삼성전자, 그죠? 삼성전자. 아, 참, 참 죄송합니다. 하이닉스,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또 최대의 실적을, 그죠?
예상을 그 뭐 그 반도체 지난해에 워낙 좋아서 직원들 보너스를 그죠? 천오백 퍼센트나 준다고 하네요. 참 잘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자동차도 오늘 뭐 조정이에요. 자동차는 그냥 반응을 받자 말씀드렸습니다. 공공공 이칠공 그죠? 기아차도 마찬가지고. 자, 바이오 부분에 이제 셀트리온이 어쨌든 오늘도 지금 십팔만 원을 약간 깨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 지수가 꼬리를 좀 달면 또 쉽게 올라오긴 해요. 얘들도 계속 지금 자전입니다. 오늘은 보니까 유비에스 쪽에서 좀 누르고도 있고, 또 대신이 항상 또 이상하게 외국계, 그러니까 이게 뭐 자전 성격인 부분인 것 같은데, 저번에 메리린치가 이제 나오더니 이제 또 유비에스가 좀 나오면서 이걸 또 누가 가져갑니까? 정말 메리린치도 대신이 가져가고 또 유비에스도 대신이 가져가거든요. 그러니까 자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뭐 아무튼 변화는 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쨌든 오늘도 팔만 원, 십팔만 원 위에서만 좀 지수, 그러니까 지수와 연동되는 거든. 오늘 이십 일 약간 그쵸, 장중 고점이 그죠? 팔만 이천사백 원까지 또 올라가기도 했었거든요. 지수가 아까 괜찮을 때는. 그러니까 지수가 좀 약한 모습 보이면 그냥 이놈들이 그죠? 그런 모습을 보여요. 음. 아이엠증권 애들은 이거는 완전히 이제 기계적으로 좀 하는 것 같고, 그죠? 자, 좀 꼬리를 달면서 십팔만 원만, 여기, 옆에 여기서 십팔만 원만 좀 올려놓기를 기대해 봅니다. 시장 대비로는 뭐도 나쁘지 않고. 자, 오늘 삼성바이오가, 삼성바이오가 이제 고실, 호실적을 내면서 뭐 급등을 좀 하는 모습이에요. 그죠? 삼성바이오가. 아무튼 삼성바이오 좀 끌어주기를, 바이오 전반적으로 실적이, 어쨌든 삼성바이오가 실적이 좋다는 것은 셀트 역시 마찬가지로 실적이 좋다는 뜻이니까. 그죠? 에피스 부분에서, 뭐 로직스야, 그죠? 또 제외하더라도. 그래서 삼성바이오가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에서, 어, 좀 바이오 부분에, 그죠? 분위기를 좀 안정을 시켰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는 오늘 뭐 케이비금융, 어, 이쪽에 지수 부분에서는 케이비금융 이런 쪽이 또 상승을 하거든요. 그죠? 케이비금융. 이런 쪽도, 그죠? 지수는 뭐 크게 빠질 거 없다는 뜻이잖아요. 이런 쪽에도 상승하고 있으니까. 그죠? 오늘 네이버가 좀 이제 올라가는 뭐, 네이버는 올라가는데 카카오는, 그죠? 네이버는, 자, 네이버. 자, 네이버는 이제 상승을, 그죠? 네이버도 이제 세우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근데 카카오는 지금 여전히 아직까지는, 그죠? 카카오. 카카오는 아직까지는 바닥을 만들려 지금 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카카오는 손대지 마시고, 뭐 저번에도 일부 좀 물량을, 이것도 카카오도 사실은 뭐 사만 사천 원대에서 물량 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음. 지금은 이제 조금 기다려 보시라. 아, 매수 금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음. 그리고 오늘 조선주들은, 어, 다 조정이에요. 에이치디, 에이치디, 현대, 아, 한국, 한국조선, 한국조선, 한국조선 오늘 이렇게 한국조선이요. 오, 이십 일 깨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조선주는 제가 지난주부터 이번 주부터 그런 말씀 계속 드립니다. 특히 한화오션, 그죠? 우리 한화오션은 이제 뭐 어쨌든 자료 구입하신 분들은 아시니까, 그죠? 자, 조정을 들어가는 모습이야. 한화오션. 한화오션도 마찬가지. 오늘도 약간 뭐 지금 플러스 약간 내고 있는데, 일단 어제도 오늘도 말씀드린 것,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씩 비중을 줄여 놓으세요. 아시겠죠? 줄여놨다가 차후에 다시 한번 뭐 사만 뭐 사, 오천 원이든 그죠? 이 정도 내려오면 또 재매수 기회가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조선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오늘 이차전지 쪽도 전반적으로, 그죠? 뭐 워낙 바닥에서 지금 머물고 있으니까 오늘 그냥 패스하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에 반도체 부분에서는 지금 테크윙, 테크윙은, 테크윙은 어제 강하지 않았어요. 그죠? 조금 상승하는 모습이에요. 반도체 소부장. 그리고 이제 오늘 제주 반도체. 근데 제주 반도체와 테크윙이 같이 움직이죠. 바닥에서 어쨌든 그냥 이제 순환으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 속에서 흐르고 있고. 자, 한미 반도체는, 한미 반도체는 그죠? 어제 급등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저번에도 보시면 급등하고 조정을 뚜뚜뚜뚜, 또 급등하고 조정을 뚜뚜뚜뚜, 그죠? 그럼 요 구정 이후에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세요. 아시겠죠? 한미반도체. 아무튼 화이팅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 부분에서는 보면은 이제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이 아편태장으로서, 그죠? 그래도 바이오 좀 끌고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해요. 자, 들고 조정받고 들고 지금 이평 다 돌파시켰습니다. 그죠? 이평을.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있는 뭐 리가캠. 자, 리가캠도 어쨌든, 그죠? 그래도 플러스를 내고 있으면서 양봉을 이십 일 지키고 있으니까 에이비엘. 그죠? 에이비엘. 이쪽도 뭐 강하지는 못하지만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이제 이쪽 그 에이아이, 에이아이 쪽에 루닛. 루닛이 이제 드디어, 그죠? 조금 움직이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이것도 뭐 에이아이 쪽과 연동이 되면서, 어, 되면서, 그죠? 이제 아무튼 신약 개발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차후 향후 부분에서는, 그죠? 그러면서, 어, 이제 조금 움직이니까 이것도 조금 관심을, 그죠? 가지셔야 되겠죠. 그리고는 뭐 오늘 이쪽 로봇은 이제 이쪽에 레인보우만 좀 플러스를 내고 있고 조정받는 모습이고, 어, 에이아이 쪽에 이제 마음 에이아이, 마음, 마음은 지금 오늘, 그죠? 플러스를 좀 내는 모습인데 이것도 지금 깐닥깐닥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제 강했던 이제 이런 위성이라든지 이런 쪽, 솔트룩스도, 솔트룩스도 지금, 그죠? 어, 이십 일 들어놓고 지금 또 세우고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하니까, 그죠? 자율주행은 좀 조정이죠. 지금 에스오에스랩이라든지 프론티어 이런 쪽도 조정이고, 로봇 조정, 자율주행 오늘 전반적으로 뭐 그런 양상인 것 같아요. 카페 이십사, 카페이사도 딱 조정. 그러니까 카페이사가 이제 여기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세우다가 이, 세우다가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거래가 늘면서 오늘 거래 딱 좋거든요, 이게. 그죠? 돌파하면 그때는 또 단기적인 부분을 한 단계 툭 나갈 수도 있다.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지금 이제 그런 부분들 쪽으로 제가 쭉 말씀을 드립니다. 조정받는 쪽은 조정받고, 그러니까 그동안 달렸던 이런 트럼프 수의 또, 어, 전력주, 전력주도 오늘도 뭐 효성은 괜찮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 이제 에이아이와 연관되는 거예요. 효성중공업도. 그죠? 효성중공업. 방사선 조정받고 있지만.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 관련 부분에서의 미국의 트럼프 관련 부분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요 순환적인 부분도 종목들 부분도 있겠지만, 그죠? 그 대장은 누구다? 한미반도체다. 그죠? 그 외에 이제 테크인이라든지 또 그 밑에 뭐 제주반도체가 됐던 그런 부분들도 좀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다. 그 이제 뭐 명절 전, 그죠? 또 설날 여-, 연휴 전에 뭐 주식을 적고 사는 것보다는 그런 종목을 좀 연구하고 관심을 가지는 그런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죠? 자, 화이팅 하시고 오후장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